안녕하세요. 코인 리플입니다. 오늘은 이더리움 클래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더리움 클래식이 어, 단기간에 좀 크게 하락을 했죠. 일봉으로 보면 지금 지지를 이만 오천 원대에 지지를 하고 있어요. 이만 오천 원. 그리고 저항선은 이만 칠천삼백 원에 있네요. 월봉으로 봐도 어, 지지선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저항선은 삼만 이천삼백 원에 있네요. 월봉은. 그 단기간으로 보면은 삼만 원 돌파가 어, 항상 이 지금 문제가 될 것 같고요. 삼만 원을 돌파하면 일단 삼만 이천, 삼만 삼천 원까지는 가능할 것 같아요. 상승을. 근데 지금 보시면 이더리움 같은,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경우는 지금 오만 원이 문제예요. 오만 원, 오만 원을 돌파를 해야지만 큰 그림을 그릴 것 같은데, 지금 월봉으로 봤을 때는 이더리움 클래식은 좀 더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 앞전에 그림이 상당히 이십만 원대까지 급등을 한 적이 있는데, 그 이십만 원을 간 거에 비해서 지금은 가격이 지금 많이 상승을 못하고 있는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그 앞전에 물린 사람이 너무 많아요. 개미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 개미를 털고 가야 되는데, 이 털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 월봉으로 봤을 때는 어, 개미 털고 가려면 아직도 많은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아까 이더리움의 그림과 이더리움 클래식 그림을 비교했을 때는 이더리움 클래식보다 이더리움이 더 나아 보입니다. 음, 제가 봤을 땐 그래요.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경우는 좀 시간을 좀 많이 두고 천천히 투자를 하셔야 되는 게 맞다고 보네요. 가격대도 지금 보시면 뭐 크게 문제가 되진 않지만 많이 이렇게 하락은 하긴 했지만, 음 제가 봤을 때도 더 하락을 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 항상 투자는 하셔야 됩니다.
음, 그래서 지금 그림으로 봤을 땐 안 거지냐. 어, 그림으로 봤을 땐 일단 이만 원이 무너지면 안 되는 그림입니다. 이더리움 클래식은 이만 원이 무너지면 절대로 안 돼요. 그렇게 돼버리면은 아주 밑으로 더 크게 하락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니까 지금 봤을 때는 일단은 이만 오천 원을 기준으로 삼고 이만 오천 원이 깨지면 다 던진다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앞으로는 오만 원을 돌파를 해야 되는데 돌파할 가능성이 항상 비트코인은 우리가 예상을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가, 어, 그 예측을 너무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우리는 목표는 오만 원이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투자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